아, 너무 너무 징그러운데 여기? 여기 수살귀가 왜 또 있는 거야? 이렇게 생겼고, 일단 어 우리는 폐, 폐정신병원을 왔는데 앞에도 흉가긴 흉가야. 그리고 아까 내가 오다 귀 아팠잖아. 아, 근데 귀가 아팠는데 그 누가 소리 질렀다 했잖아. 야, 앞에 교통사고로 죽은 사람인가 봐. 좀 바로 앞에 있어. 아까부터 쳐다보길래 내가 그것 때문에 지금 이러고 있거든. 와, 좆됐다. 무당이랑 마, 그 체리니의 말한 거랑 똑같은 깃발 나오긴 했거든요. 노래 시켜봐. 아, 파란 게 이게 안 좋은 거야.
깃발을.
그냥 세다는 거야. 아, 씨, 근데 나 지금 허리 미칠 것 같거든. 앞에 이 양반 때문에. 아, 제발. 거기 있어?
어, 네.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왜요?
왜요?
있어, 거기 있어.
존나 무서운데?
알죠? 어, 얼굴 비치면.
네. 이게 무슨 소리지? 꺼야 되나, 후레쉬?
후레쉬 줘봐. 얘 뭐 물이야?
네? 왜요?
와, 나 근데 진짜로 수살귀 진짜 오랜만에 봤네.
어, 되게 손, 손 떠신다, 지금.
음.
이쪽 오지 마. 여기 수살귀 있는 거야.
비춰드릴게요, 앵글.
아, 너무 너무 징그러운데 여기? 아, 여기 수살귀가 왜 또 있는 거야? 일단 들어가봐. 싫어.
어, 이거 유리 조심해야겠다.
음.
조심하세요.
또.
아, 이게 아까 흉가라고 했던 거기구나.
음. 나 쳐다보고 있던 아줌마가 계속 여기 있었거든.
아, 진짜요?
근데 아까 앞에 나오고 사- 저 방에 사라져가지고 내가 찾았는데 요 안에 계시거든.
안에 계시다고.
여기가 식당이야.
잠깐만요.
근데 여기 식당이 이 병원 있지. 병원 구내식당 같은 거야.
응.
아,
그리고 내가 봤던 아줌마가 여기서 사고사로 죽으신 것 같아.
무슨,
의료사고?
아니야. 의료사고가 아니야. 아, 근데 나 못 씻겠는데, 저분은?
씻, 씻는 게 뭐예요?
내 몸이 싫은가 봐, 귀신. 너 뒤에 있을 때 괜찮, 안에 들어갈 때 괜찮지?
아, 저는 괜찮아요. 근데 물 떨어져요.
저 옆에서 쳐다보고 있는데?
아, 그래요? 화면 돌려야죠, 이제.
내가 아까 저것 때문에 욕하고 놀란 거야.
아, 진짜요? 지금, 아,
와.
질문하면 안 되겠지?
다들 채팅 없을 때 진지한 거라서 그냥 저도 가만히 있어요. 오디오 안 치고.
아니, 그, 피퍼랑은 왜 보는 거지?
아,
뭐야? 방금 진또 형이 말한 거예요?
네?
방금 말소리 진또 형이에요?
그런 것 같은데요? 들어오지 말랬어요?
형! 들어가도 돼요?
말 없으니까 안 들어갈게요, 아직.
이건 무슨 소리야?
모르겠어요.
어, 씨발 깜짝이야. 진짜 씨발 물 떨어지고 지랄이야. 깜짝 놀랐네.
욕을 너무 찰지시게 하시는데요?
어, 형 주세요. 와, 여긴 진짜 무섭게 생겼다, 진짜. 와, 진짜 여기 존나 무섭다.
여기서부터 피비린내 난다.
이거 화장실인 것 같은데?
음. 여기 병원 얼마나 됐다고? 모르지.
그건 모르겠어요. 형님 비춰드릴게요.
어, 이 층 계속 올라오라는데?
가도 되는 거예요, 저희도?
너는 안 보이잖아.
저 여기서 대기할까요? 아니면 어떡할까요?
아니야, 아니야, 올라.
같이 올라가요? 앵글 비춰드릴게요.
아, 여기 정신병원이 좀 잘못됐네.
아, 잠깐만요.
그런 말 안 하면 안 돼?
사람들이 여기서 구타를 많이 당했네.
아, 진짜요? 비 오는 건가 지금?
여기 뒤에 물 있어요?
물 떨어지긴 해요.
아니, 아니, 여기 산에 뭐 물 흐르는 데가 있나?
지금 비 오는 소리 아니에요?
조용히 해봐.
네. 네?
저거 찍어야 돼.
제가 찍을까요?
아, 제가 찍어야 되나?
사람 새끼들이 아니네.
팔다리를 묶어놨다고요? 저도 보고 있는 순간 놀래요. 아, 보이신다고요, 블루 누나?
야, 올라와.
올라와요?
우리
형 여기요. 그, 그, 가, 여기 위, 위, 위. 초록색 버튼.
와, 씨. 아, 저 여기, 여기까지 안 올라봤어요. 전 일 층만 있어가지고.
응.
아, 여기 공사하다 죽었구나.
아, 다 똑같이 말하네, 이분이랑.
저 피야?
피?
음, 피난. 아, 벌전터네.
어디요?
벌전터라고, 벌받은 터라고. 다 사고사가 여기서 이렇게 났네.
어, 유리 조심. 어, 여기는
여기서 태웠다, 조각.
뭘 태워?
맞네.
화재?
어.
아, 이거 화재 났구나.
불났었어요?
여기서 공사하다 두 명 정도가 죽은 것 같거든? 근데 한, 한 명은 아까 위에, 한 명은 여기.
네.
아까 그. 이거 <clears throat> 제가 바로 좀 세팅해놓고, 세팅, 잠깐, 이거, 아, 이거 있구나. 이거 잠깐 여기 놓고, 밥 시키고, 오, 엄마, 아빠.
이거 무슨 소리야?
몰라? 그냥 나는 소리. 저게 원래 귀신 녹음기인데, 저건 내가 일부러 안 가져왔어. 꽃게탕 괜찮다고?
네?
꽃게탕?
네.
뭔 소리야?
주파수, 아, 이거다, 이거.
아,
뭐야, 여기 귀신 있는 거야?
뭐야? 뭐야? 없어, 우리 집에.
형! 뭔데?
뭘? 야, 안 꺼지는데 갑자기?
같이 들어온 거 아니에요?
왜 그래요?
아니, 없어, 우리 집에.
나 진짜 무서워.
아, 농, 농담, 에, 잠깐만, 이거 왜 이래? 됐나?
이거 거야. 아까 이거.
그러니까. 껐는데 계속 그런 거야.
아, 그래요?